안녕하세요 여러분, thelog의 열스입니다. 예, 갤럭시 노트 에잇이에요. 오늘은 얘 배터리 테스트 진행을 해볼 거예요. 뭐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배터리 한 차례 좀 홍역을 치렀었죠. 어, 해서 이제 뭐 에프이도 나오고 배터리 안정성을 좀 더해서, 어, 기존보다 용량을 좀 줄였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래도 갤럭시 노트 에잇 삼천삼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를 했어요. 해서 모르긴 몰라도, 어, 일곱 시간 이상은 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레 좀 예측을 해보는데, 결과도 결과지만 그 일정 시간 배터리가 또 얼만큼 일정하게 소모되는지 그 부분도 좀 눈여겨보시기 바랄게요. 테스트 바로 시작하죠. 어, 보시는 것처럼 배터리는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그리고 어댑터 켜져 있고 충전 중인 거 보이시죠? 와이파이 비행기 모드 켜져 있고요. 소리는 제가 다시 한번 중간으로 맞출 거예요. 그리고 자동회전, 위치 정보만 켜져 있고 나머지 기능들은 다 비활성화되어 있어요. 밝기는 최대 밝기, 그리고 자동 모드 꺼져 있습니다. 예, 보이시죠? 하나, 둘, 셋.
그리고 얘를 받았어요. 아이폰 에잇인데요. 어, 사실 얘가 출시와 동시에 주문을 하고 배송을 받은 건 추석 연휴가 시작되기 좀 전. 안녕하세요, thelog의 열스입니다. 오늘은 뭐가 좀 많죠? 가끔씩 리...
예상보다 그렇게 오래 가지 못했네요. 예, 삼천삼백 밀리암페어 정도면 보통 그래도 여섯 시간 반 이상 정도는 배터리 타임 보여줬던 게 대부분인데, 어, 아니, 배터리 타임 시간은 얼마 안 되는데 사실, 예, 제가 새벽에 이 테스트를 하는 바람에 또 이렇게 이어질 영상에서는 갤럭시 노트 파이브 이용해서 이제 카메라 그리고 속도 테스트 할 거고요. 그리고 엘지 브이 서티도 있어요. 예, 걔도 한번 배터리 한번 돌려보고, 음, 나머지 또 부분들 빠르게 이어가도록 할게요. 어, 그리고, 어, 구글 픽셀 투 엑스엘도 지금 배송이 되는 중이에요. 예, 걔도 빨리 오는 대로, 어, 테스트 하도록 하고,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람 챙기셔서 다음 영상도 좀 빠르게, 예, 만나보시기 바랄게요. 지금까지 thelog의 열스였습니다. 안녕. 어, 피곤해, 피곤해.